안녕하세요. 한국사 박성근입니다. 드디어 2016학년도 공무원 시험이 한 달여 앞으로 남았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우선은 지금까지 힘겹고 고통스러운 수험 생활을 견디느라 정말 고생 많았고요. 그리고 끝까지 버텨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번 주부터 3월 한 달 총 5회에 걸쳐서 파이널 수업이 진행됩니다. 이 파이널 수업은요, 요리에 비유하면 요리의 마지막 단계, 즉 간을 하는 단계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을 잘못하면 요리를 망치듯이 이 마지막 단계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단계입니다. 자, 이 마지막 단계에서 대부분 수험생이 많이 초조해하고 긴장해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약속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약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우선 첫째, 총 5회의 파이널 수업이 진행된 동안 저는 보강 없이 일정에 맞춰 강의하고 그리고 빠르게 강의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시험 기간 동안 24시간 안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질문에 즉시 답변하겠습니다. 그리고 셋째는요, 앞에 말했던 두 가지 공약을 제가 이행하지 못했을 경우에 그 벌로서 원래 준비했던 건요, 10일간 금주하겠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었는데요. 자, 세 번째 공약은 제가 지키지 못할 공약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즉, 두 번째 앞에 공약을 제가 꼭 지키겠다는 약조를 하는 거니까 세 번째 공약은 제가 지킬 수 없는 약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금주가 사실은 제가 금주라기보다는 제가 이미 이제 지금도 이미 여전히 거의 한 달여가량 술을 안 먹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금주를 한다는 것 자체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제가 공약이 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자, 대신 지금 막 생각난 건데요. 자, 제가 만약 이 공약을 이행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푸시업을 한 200개를 해서 이거를 이제 촬영을 해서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올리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앞에 두 가지 공약을 꼭 지키겠다는 약조를 위해서 이제 제가 할 수 없는 <laughs> 걸 이제 약조를 이제 공약을 한 거고요. 자, 저는 이제 절대 이 약속을 어기지 않고 성실히 강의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자, 끝까지 힘내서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